자, 2차 부등식의 해의 조건입니다. 자, 2차 부등식의 작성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무슨 소리냐면은 부등식의 해를 주고 뭐 구하라? 부등식 식을 구하라 이 얘기입니다. 이해됩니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 자, 요렇게 알파하고 베타가 있는데 요 사이다. 즉, 해가 알파에서 x가 베타 사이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최고차항은 a라고 할게요. a는 양수라고 보고요. a로 묶어내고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가 작다, 0, 작다가 되겠죠. 아니면은 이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알파, 베타고 이번에는 크다 이럴 수 있겠죠. 즉 x가 알파보다 작거나 5와 x가 베타보다 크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가 0보다 크다. 이렇게 거꾸로 우리가 이때까지 부등식 때 이걸 이렇게 풀어가지고 그래프를 그렸죠. 그래프를 보고 식을 만드는 겁니다. 이해되죠? 자, 다음에 두 번째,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한다. 2차 글자가 왜 이래 이거? 부등식이 항상 성립한다. 요거는 일단 그래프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그림을 그린 다음에 뭐 한다? 판별식을 이용하면 됩니다. 즉 무슨 소리냐면은, 자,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항상 0보다 크다. 그러면은, 자, 이렇게 돼야 되겠죠. 항상 성립한다. 그렇죠? 즉 a는 0, r을 볼록이니까 양수가 돼야 되겠고 판별식이 0보다 적어야 됩니다. 물론 요럴 수도 있겠죠. 요것이, 자, 여기 등호 들어갈 때 딱 하나 더 그릴까요? 0보다 크거나 같다 등호가 들어가면 이렇게 될 겁니다. 그렇죠? 요렇게 되죠. 요렇게 되고, 또 요렇게도 되고, 그렇죠? 따라서 a가 양수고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크거나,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그렇죠? 요렇게. 물론 a가 음수일 수도 있습니다.
항상 0보다 작아야 돼요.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렇죠? A가 음수입니다. 그 다음에 만나지 않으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다입니다. 경우도 성립할 수가 있겠습니다. 외우지 마시고 그림 그려서 이해하시고 판별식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돼도 되고, 그렇죠? 요렇게 돼도 되죠. 판별식이 0이고 0보다 작다. 이해됩니까? 따라서 A가 음수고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예.